한글처럼 쉽게 배우는 훈민한자 강의 삼 급 한자학습편 제사 강 삼 번 손과 관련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새끼줄을 양팔을 벌려서 한 발 두 발하고 헤아리는 그림이 있습니다. 찾을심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터럭싸움의 왼쪽 좌와 오른쪽 우를 결합하여 획줄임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디촌을 결합하여 소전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해서에서는 이 양팔을 벌린 것을 나타내는 왼쪽 좌와 오른쪽 우를 결합하여 획줄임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헤아린다는 뜻을 나타내는 마디촌을 결합하여 찾을심, 찾아볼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양팔을 벌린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는 다음과 같이 대입되므로 확인하여 보기 바랍니다. 자원은 찾을심은 현대에는 표준이 되는 자를 사용하여 길이를 재지만 옛날에는 양팔을 벌려서 잰 길이가 한 발이며 더 짧은 길이는 뼘으로 쟀습니다. 양팔을 벌려서 길이를 헤아리는 단위가 이 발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천심이 있고 조금 긴 길이는 삼 보통 발로 잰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보기로 심상이 있습니다. 길이를 재어 몇 발인가 헤아리듯이 상대편의 형편을 헤아려 보려고 이를 찾는다 또 찾아본다는 뜻이며 보기로 심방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찾을심, 찾아볼심, 발심, 보통심입니다. 다음은 느슨할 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보통 끈으로 힘껏 잡아당겨서 메어도 조금만 들고 다니면 금방 느슨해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느슨할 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실사변에 당길 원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동아줄의 뜻을 나타내는 실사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잡아당긴다는 뜻을 나타내는 당길 원을 결합하여 느슨할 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느슨할 완은 고무줄과는 달리 탄력이 없는 동아줄로 짐을 묶을 때 힘껏 잡아당겨 메어도 금방 느슨해지듯이 사람의 행동이 더디거나 잡아맨 줄이 헐겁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느슨하다 또 느리다는 뜻이며 보기로 완행이 있고 단속이 느슨하니 이 늦춘다 또 너그럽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완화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느슨할 완, 느릴 완, 늦출 완, 너그러울 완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찾을심, 찾아볼 심은 왼쪽 좌와 오른쪽 우를 결합하여 획주림 변형한 양팔을 벌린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헤아린다는 뜻을 나타내는 마디촌을 결합해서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팔을 벌려서 헤아리는 단위가 한 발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발심이 되었고, 또 보통 긴 길이는 발로 잰다는 뜻에서 보통심이 되었고, 또 상대방의, 상대편의 형편을 헤아려 보려고 찾아본다는 뜻을 나타내서 어, 찾을 심, 찾아볼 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팔을 벌리는 것을 나타내는 왼쪽 좌와 오른쪽을 결합하여 획주림한 부분 글자에 마디촌을 결합하면 찾을 심, 찾아볼 심이 됩니다. 다음은 느슨할 완, 느릴 완입니다. 느슨할 완, 느릴 완은 동아줄의 뜻을 나타내는 실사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잡아당긴다는 뜻을 나타내는 당길 원을 결합하여 느슨할 완, 느릴 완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사변에 짐을 묶을 때 힘껏 잡아당긴다는 뜻을 나타내는 당길 원을 결합하면 느슨할, 느슨할 완 또 느릴 완이 됩니다. 훈과 음은 느슨할 완, 느릴 완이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늦출 완, 너그러울 완이 되었습니다. 훈과 음은 느슨할 완, 느릴 완입니다. 다음은 그을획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두 개의 삼각자로 수직선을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을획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그림화에 칼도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림화가 획주림한 부분 글자에 칼로 나눈다는 뜻을 나타내는 선칼도를 결합하여 그을획, 나눌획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그을획은 논밭의 경계를 도면에 그려서 분명하게 나누어 선을 이를 긋는다 또 나눈다는 뜻이며, 보기로 획정이 있고 그림을 그리고 경계선을 긋듯이 계획을 세워 이 꾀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계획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그을획, 나눌획, 꾀할 획입니다. 다음은 아렐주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웃어른의 앞에 나아가서 자기의 뜻을 아뢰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아렐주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쌍날철에 양손 맞잡을 공과 그리고 나아갈 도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쌍날철에 양손 맞잡을 공을 결합하여 획주림 변형한 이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나아갈 도가 변형한 부분 글자를 결합하여 아렐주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나아갈 도는 사람들이 사람대입니다. 열 명씩 모여서 열십입니다. 다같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나타내어 이를 나아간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설문해자 사백구십칠 쪽에 있고 우리나라의 큰 옥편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글자입니다. 자원은 아렐주는 새싹이 돋아날 때 하늘을 향하듯이 양손을 받쳐잡고 높은 이에게 나아가 일 아랜다는 뜻이며 보기로 주청이 있고 높은 이에게 풍악을 이 연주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연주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아렐주, 연주할 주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그을획은 그림화가 획주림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 왼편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나눈다는 뜻을 나타내는 성칼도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논밭의 경계를 도면에 그려서 그림화입니다. 분명하게 예, 나누듯이 예, 칼도입니다. 선을 긋는다는 뜻을 나타내서 그 그을획 그리고 나눌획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꾀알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림화가 획주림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나눈다는 뜻을 나타내는 칼도방을 결합하면 그을획, 나눌획이 되고 그 뜻이 파생하여 꾀알획이 됩니다. 다음은 아렐주입니다. 아렐주는 쌍날철에 양손 맞잡을 공을 결합하여 획주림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었는데 그 뜻은 새싹이 돋아날 때 하늘을 향하듯이 양손을 받쳐 잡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나아갈 도가 획주림하였습니다. 우더른에게 나아갈 도, 나아가서 자기의 뜻을 아랜다는 뜻을 나타내서 아렐주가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연주할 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싹이 돋아날 때 하늘을 향하듯이 양손을 받쳐잡고 높은 이에게 나아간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에 에, 나아갈 도를 변형한 부분 글자를 결합하면 아렐주 그리고 연주할 주가 됩니다. 다음은 용렬할 열, 모자랄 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두 사람이 팔씨름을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용렬할 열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적을 소의 힘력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적을 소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능력의 뜻을 나타내는 힘력을 결합하여 용렬할 열, 모자랄 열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용렬할 열은 인격이나 지능, 품질 따위가 기준에 비하여 모자라 매우 적은 능력이나 낮은 품질을 가진 것을 나타내어 일 용렬하다, 모자란다, 또 질 떨어진다는 뜻이며 보기로 열쇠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용렬할 열, 모자랄 열, 질 떨어질 열입니다. 다음은 찾아낼 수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탐정이 자세히 살펴보면서 죄인을 찾아내려는 그림이 있습니다. 찾아낼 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손수변의 늙은이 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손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늙은이 수를 결합하여 찾아낼 수, 더듬을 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 늙은이 수는 아득한 옛날에 양손에 양손국입니다. 부젓가락을 들고 부젓가락을 내리그은 획으로 나타내었습니다. 불씨를 손질하여 손우 또우가 손질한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실수 없이 잘 보존하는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일 늙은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또 본자 늙은이 수는 집안에서 진면이 글자의 머리에 쓰이는 모양으로 변형하였습니다. 경험이 많아서 화롯불을 불화입니다. 손질하여 손우 또우입니다. 잘 보존하는 사람이 일 늙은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찾아낼 수는 손에 부젓가락을 들고 늙은이가 화롯불을 더듬어 불씨를 찾아내듯이 사물이나 죄를 범한 용의자를 일 찾아낸다 또 더듬는다는 뜻이며 보기로 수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찾아낼 수, 더듬을 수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용렬할 열은 적을 소의 힘력을 결합했습니다. 적을 소는 여기서 인격이나 지능 또 품질 따위가 기준에 비하여 모자라 매우 적은 힘력, 능력을 가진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능력이 낮은 것이 바로 용렬하다는 뜻을 나타내서 용렬할 열, 모자랄 열, 그리고 질 떨어질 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을 소의 능력의 뜻을 나타내는 힘력을 결합하면 용렬할 열이 됩니다. 다음은 예, 찾아낼 수입니다. 찾아낼 수는 손수변의 늙은이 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손수는 예, 손수, 곧 손에 부젓가락을 들고 늙은이가 화롯불에 그 불씨를 더듬어서 찾아내듯이 예, 사물이나 또 죄를 범한 범죄 용의자를 찾아낸다는 뜻을 나타내서 찾, 찾아낼 수가 되었고 또 더듬을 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손수변에 늙은이 수를 결합하면 예, 찾아낼 수 또 더듬을 수가 됩니다. 훈과 음은 찾아낼 수, 더듬을 수입니다. 다음은 오를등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말을 타고 높은 곳에 올라가려는 그림이 있습니다. 오를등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임금 자칭짐에 말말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건배의 뜻을 나타내는 임금 자칭짐이 획주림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변과 그리고 오른쪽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말말을 결합하여 오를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오를등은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축하하는 잔치를 베풀고 건배를 외치며 술잔을 높이 들어 올리듯이 말을 타고 높은 곳에 일 오른다는 뜻이며 보기로 등초가 있고 값이 오르니 이 비싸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등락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오를 등 비쌀 등입니다. 다음은 차례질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가을에 수확한 곡식을 가마니에 담아서 차례차례 쌓아놓은 것이 나타내었습니다. 차례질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벼와 변의 일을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벼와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잘못의 뜻을 나타내는 일을시를 결합하여 차례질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차례질은 가을에 거두어들인 볏단을 쌓을 때 잘못하여 허실하는 일이 없도록 차곡차곡 쌓아가는 일 차례 또 질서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질서가 있고, 관직을 수행한 대가로 관리에게 주는 곡식이 이 녹봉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질미가 있고, 녹봉을 받는 산 관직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질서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차례질, 질서질, 녹봉질, 관직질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오를 등은 임금 자칭짐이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변과 그리고 오른쪽 위에 나타내고 그 아래 말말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임금 자칭짐은 그 자원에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축하하는 잔치를 베풀고 건배를 외치면서 술잔을 높이 들어 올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술잔을 높이 들어 올리듯이 말을 타고 높은 곳에 오른다는 뜻을 나타내어 말말을 결합하여 오를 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임금 자칭짐이 획주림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변과 그리고 오른쪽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말말을 결합하면 오를 등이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비쌀 등이 됩니다. 다음은 차례질입니다. 차례질은 벼와 변에 일을시를 결합했습니다. 그 뜻은 가을에 수확한 곡식을 허실하는 일이 없도록, 곧 잘못을 저지르는 일이 없도록 차례차례 쌓아 올린다는 뜻을 나타내서 차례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벼와 변에 일을시를 결합하면 차례질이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질서질, 녹봉질, 그리고 관직질이 됩니다. 다음은 두려울 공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손에 수갑을 채운 범인이 벌을 받을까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두려울 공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품을 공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품을 공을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음심을 결합하여 두려울 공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잡을 극은 붙잡으려는 사물을 감싸서 감싸는 것을 상형한 글자입니다. 손으로 손수가 획줄임 변형하였습니다. 잡는다 또 죄인에게 수갑을 채워서 수갑의 상형자입니다. 손에 채워 손수가 획줄임 변형하였습니다. 일 잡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안을공은 목수가 물건을 만들 때 늘 자를 장인공입니다. 장인공은 자의 상형자입니다. 손에 잡고 잡을 극입니다. 길이를 재며 작업을 하듯이 사물을 품고 있는 것을 나타내어 일 안는다 또 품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두려울 공은 위험이 닥칠 것을 염려하여 두려워하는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어 일 두렵다 또 두려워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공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두려울 공, 두려워할 공입니다. 다음은 꾀할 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발돋움을 하여서 멀리 바라보려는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꾀할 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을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그칠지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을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발돋움의 뜻을 나타내는 발지 그칠지를 결합하여 꾀할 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꾀할 기는 사람이 발돋움을 하여 멀리 바라보려고 애쓰듯이 바라는 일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을 나타내어 일 꾀한다 또 기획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기획이 있고 꾀하는 일이 잘 되기를 기대하고 힘쓰며 이 바란다 또 발돋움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기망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꾀할 기, 기획할 기, 바랄 기, 발돋움할 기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두려울 공은 안을 공 밑에 마음심을 결합했습니다. 여기서 안을 공은 위험이 닥칠 것을 염려하여 두려운 생각을 품고 있는 마음심, 그 사람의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두려울 공 또 두려워할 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품을 공, 안을 공 밑에 마음심을 결합하면 두려울 공 또 두려워할 공이 됩니다. 다음은 꾀할 기, 기획할 기입니다. 꾀할 기, 기획할 기는 사람인 밑에 발의 뜻을 나타내는 그칠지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발돋움하여 멀리 바라보려고 애쓰듯이 바라는 일을 이루려고 노력한다는 뜻을 나타내서 꾀한다 또 기획한다는 뜻이 되었으며 그 뜻이 파생하여 바랄 기 또 발돋움할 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인의 그칠지를 결합하면 꾀할 기 또 기획할 기가 됩니다.